다들 즐거운 설 보내셨나요? 네, 오늘은 설이 지났죠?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보는데 이거는 과일 주스 고요. 준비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리그릇, 아, 유리그릇이래. 유리잔, 와인잔 뭐 이런 거 미니어처 쓰는 거고, 또 레진, 제일 중요한 애들 단골이죠. 새아가는 절대 안 나와. 또 제일 중요한 거 토핑.
야, 발로 하지 마.
오렌지, 레몬 등등이 많, 등등 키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
간지러.
그리고 레진 섞어줄 만한 거, 저는 귀찮아가지고 핀셋을 씁니다. 또 커터칼 아니면은 아니면은 단면도로 또 판 해줄 거, 또 물감, 색은 색은 빨강이나 홍매색이 필요합니다. 여기다가 물감들은 다 쏟아 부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장인의 힘을 발휘할게요.
제대로 만들어.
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종이판에 물감을 짜줍니다.
물감 한, <laughs> 짜줍니다. 물감 한 색만 쓸 거야?
예. 음. 홍매색이면 충분합니다.
많이 짰군요.
<laughs> 엄청나게 많이 짰죠. 또 레진을 여기다 짜줍니다. 신과, 시간 관계상 주제도 짜, 주제도 땄으니까
짰으니까 아니야?
어쨌든
이제 얘 뭐야? 경화제?
어 경화제를 짜줍니다. 왠지 경화제 양이 더 많은 것 같지만 기분 탓, 기분 탓. 그리고, 그리고 레진을 슈킷슈킷 해줍니다. 똑같지만 아닙니다. 이렇게 섞어준 뒤에 홍매색을 조금만 찍어서 섞어줍니다. 네, 한꺼번에, 한꺼번에, 한꺼번에 하면 안 되고 염색을 조금 해보면서 하셔야 돼요. 레진 여기다 좀 걷어내고 섞어줍니다.
무한 홍매 중. 어? 더 섞어야 되지?
더 섞어야 되지.
그래서
시간상 스킵하게요.
이제 여기다 이거를 담아줍니다. 이렇게 돌돌돌돌돌. 에이씨. 양이 좀 모자란 것 같지만 기분 탓, 기분 탓.
더 넣어야 되잖아. 시간상 스킵.
이렇게 담아줍니다.
에이구, 쓰러졌다.
이거 딸기 맛 물, 물티슈로 여기 묻은, 묻은 것도 닦아줍니다.
묻은 것? <laughs> 묻은 것 아닐까?
어쨌든 그건 넘어가고 사소한 거 따지지 말자고.
죽일 뻔했지.
어, 또 이 상태로 굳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됐습니다. 딸기 주스네요. 이건 오렌지였는데.
안에 토핑 넣을 거지, 아니요.
음, 이제 토핑을 넣어줄 건데 이게 양이 적은 것 같지만 기분 탓, 기분 탓. 되는데 저는 두껍게 잘랐어요. 오렌지 토핑 하나 더. 연한 오렌지.
헐, 론나 두꺼워.
<laughs> 아니 그것은 토핑걸? 왜? 왜 떨어뜨려? 네, 두껍게 잘라줍니다.
야, 좀 얇게 잘라.
알았어.
<laughs> 미친냐? 야, 얘 한 번 더 잘라.
어.
맞기 싫으면.
다른 애들도.
이쁘게 잘라. <laughs> 제발 이쁘게 자르라고.
이쁘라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집게로 갑자기 나타난 준비물.
처음에 속였는데?
아니 근데 안 썼잖아.
다늑해?
아니, 이렇게 담지는 말아야지.
그만 넣어.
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걸로 석석 석 석석 잘 섞어줍니다.
넘치는 것 같은데요?
아니에요. 기분 탓이에요. 이제 남은 것들 조금만 넣어줍니다. 네, 넘쳐도 상관없습니다. 그건 원래 불행한, 불행한 아이였으니까요, 그건.
아, 물엿에 적신 줄 알았어.
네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물티슈로 닦아줍니다. 네, 윗부분도 닦아냅시다. 이러면 과일 주스 완성인데요. 전 과일이 넘치는 주스 같네요.
야, 첫 번째 만니까 훨씬 더 이쁘다.
네, 네, 저처럼 이렇게 많이 넣지 마세요. 그리고 굵게 만들지 마세요. 그리고 조금만 자르지 마세요. 그리고 조각난 걸로 쓰지 마세요. 더러워요. 이게 더 잘 맞는 거 저도 알아요.
안녕.